안녕하세요. 암24TV 김태훈 고문입니다. 밀순 생즙 단식 방법 중에 삼 편에 의해서 그 사 편인 밀순 생즙 관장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 벽걸이형 관장기가 필요하고요. 관장을 할 때는 적정 시간을 배 마사지를 하면서 몸속에 노폐물을 배설을 시켜줘야 되는데, 노폐물을 관장법을 통해서 매일 배설을 시켜주다 보면 숙변이 빨리 배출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는 시간을 최소 십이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참으면서 하는데, 이 시계가 있으면 어, 편리합니다. 핸드폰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 온도계인데, 밀순 관장과 임플란트를 하시게 될 경우 사십 도가 넘으면, 어, 비타민씨 효소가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처음에는 온도계로, 어, 온도를 재서 해보시는 게 좋지만은, 경험이 쌓이면 적절히 따뜻한, 어, 미온수 정도 사십 도만 안 넘기면 됩니다. 어, 관장액과 생수의 비율은 초보자일 경우에는 백 밀리리터에 약 오백 밀리리터의, 밀리리터의 생수를 사용을 합니다. 약간의 경험자는 밀순 생즙 이백 밀리리터에 약 육백 밀리리터의 생수를 사용을 하고요. 관장이 경험이 많은 사람은 밀순 삼백 그램의 생수를 약 한 칠백 그램 정도 넣어서 총 천 밀리리터, 천 씨씨를 관장액으로 사용을 합니다. 먼저, 어, 이 끓인 물을, 어, 적절히 넣고 좀 유경험자로 하고 약 육백 밀리리터의 밀순 생즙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약 한 팔백 밀리리터의 즙, 관장액이 됩니다. 너무 낮은 곳에 이, 이 관장기를 매달면, 어, 관장액이 몸속으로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의 조절 밸브를 꼭 잠근 상태에서 요 관장액을 요 관장기에 부어줍니다. 어, 이것이 크림인데, 크림인데 항문 소염제면 더 좋습니다. 관장기의 맨 끝부분, 어, 어, 이렇게 있고요. 적당히 이렇게 발라줍니다. 항문 속으로, 어, 잘 들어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크림을 항문 입구에 이렇게 손으로 발라줍니다. 손으로. 뭐 초보자는 누가 도와줘야 되지만 혼자서 충분히 주입이 됩니다. 이, 이 부분에 이 주입을 할 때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통증을 느낄 때까지 이렇게 넣어줍니다. 어, 주입을 할 때는 반드시 입을 쫙 벌린 상태에서 주입을 해야 됩니다. 어, 주입을, 주입을 하고 이 부분을, 어, 밑으로, 어, 내려줍니다. 내려주면 이 관장액이 쭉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해서 항문으로. 조절기를 끝까지 내리지 말고 중간 정도만 내려서 천천히 주입돼야 됩니다. 그때까지 입을 벌립니다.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야 됩니다. 너무 급하게 내려가면 이 통증이 있, 옵니다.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 주입이 다 완료됐습니다. 완료되면 이 관장기를 이렇게 뺍니다. 이 주입하고 난 뒤에는 입을 다물어야 됩니다. 입을 꼭 다물지 않고 몸을 돌려버리면, 회전을 시켜버리면 관장액이 항문으로 다 빠져버립니다. 입을 꼭 다물고 몸을 돌려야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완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시계바늘 방향으로 세게 눌러줍니다. 세게. 최소 십이 분. 그리고 막 참기 어렵다, 어렵다 하면 이 양손으로 배를 막 만져주고 똑바로 누웠어도 막 만져주면 통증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계바늘 방향으로 계속 돌리다 어디 아프면 아픈 쪽에 거기 그 자리는 숙변이 있는 장소입니다. 통증이 있는 부분을 계속 눌러주고 이 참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 관장을 하기 전 한 시간 전에는 음식물이나 물을 마시면 안 되는데, 만약에 도저히 참기 힘든 경우는 어떤 현상이냐면 몸속에 음식물이 많이 남아있는데 음식물이나 수분이 많이 남아있을 때, 어, 이 통증이 오고 견디게 됩니다. 그때는 오히려 변기에 앉아서 빨리 배설을 하고 난 뒤에 다시 한번 관장을 시작하면 상당히 쉬워집니다. 그러려면 예비적으로 이 밀순즙하고 생수만 갖고 있으면 바로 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참습니다. 이십 분까지 견디는데 좀 더 십 분 정도 더 견딜 수 있으면 효과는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 견딜 수 있는 시간만큼 견뎠다고 하면 변기에 앉아서 쫙 배설을 시킵니다. 그러고 주변 정리를 깨끗이 하고, 어, 욕조에서 이 냉온욕을 하실 수 있으면 냉온욕을 하시는 것도 효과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백투에덴 힐링센터 원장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생즙기를 이용해서 밀순 짜볼까요? 밀순에 얼마나 많은 영양이 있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밀순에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어마어마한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부족하기 쉬운 칼슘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비타민 E, 비타민 A, 그래서 비타민 에이스라고 그러죠. A, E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우리 이 밀순을 이용해서 우리 한번 이 생즙기에다 넣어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술술술 잘 짜져요. 보면은. 자, 이 밀순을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주컵 반 컵 정도가 이십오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그 정도 반 컵 정도 양을 부으신 후에 그 다음에 열 배의 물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어, 항암 효과에 좋고 당뇨 예방에도 아주 뛰어난 식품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해서 드시면 우리의 건강을 많이 지켜줄 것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